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좌나깨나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집안일 밸런스게임. 자취 10년차, 나름 집안일 달인, 자꾸 본인이 결벽증 있다고 함, 나연이가 집안일 하면서 불안해서 계속 옆에서 붙어서 짠소리 하는 좌정우!
이야! 자, 반대로 대학생 때 자취 3년 반 경험. 부모님과 함께 살아서 집안일을 많이 해보지 않음. 그래도 하는 방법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함. 나름 열심히 하는데 정우가 자꾸 못 믿는 것 같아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김나야!
됐어. 1번 하루에 한 번 돌리기, 2번 더러운 것 같을 때 돌리기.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번!
2번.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오빠 집 올 때 맨날 청소기를 돌렸었거든요. 오빠가 근데 왜 그거 맨날 돌리냐 그랬었어요.
하루에 한 번 돌려도 되는데 그럴 시간은 없어 내가.
걸어다닐 때마다 머리카락 밟히고 모래 밟히고 막 먼지 밟히고 이러면 너무 싫잖아요.
근데 그게 본인 나연이 머리카락이라서 나 혼자 있을 때는 이게 하루에 한 번 안 돌려도 되는 게 머리카락이 막 이렇게 있지 않아.
<laughs>
근데 이제 나연이가 한번 오고 가면은 머리카락이 엄청 많아져.
아니
근데 고양이 키우는 거 같아. 고양이 털 빠짐처럼 이게 나연이가 이제 머리카락이 있는데 나연이가 그날 청소기 안 돌리고 간 거야. 나도 그때도 계속 나도 안 돌리는 거야. 다음에 나연이가 왔을 때 나연이가 나연이 머리카락을 보고 아 이게 뭐야, 청소 좀 해 청소. 아니 본인 머리카락이면서 나는 더럽히지 않아.
1번 바로 옷걸이에 정리. 2번 일단 의자나 다른 곳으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2번.
1번. 이건 1번이지.
전 2번이거든요. 오빠 집 왔을 때는 내가 행거 저쪽에다 항상 걸어놓긴 해. 근데 이제 원래 내 집을 생각을 하면 나는 항상 <laughs> 의자로 일단. 그리고 막 엄청 싸요. 그러면은 그걸 한 번에 정리를 하기도 하고.
일단 의자나 다른 곳으로 이게 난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은 어차피 결국엔 다 행거로 가거나 어쨌든 옷걸이 걸어서 어쨌든 정리를 해야 되거든. 그리고 나는 옷에 대해서 조금 예민해가지고 옷이 막 끼어져 있고 막 먼지 묻고 막 얼룩 묻거나 더러워지고 막 주름 잡히고 막 이런 것들 난 너무너무 싫어해가지고 나는 옷걸이에 걸 때도 옷걸이나 그 쇠 옷걸이 있잖아.
맞아.
세탁소에 주는 옷걸이, 그거 절대 안 걸고 나는 이제 어깨 볼 넓은 거 있잖아. 무조건 그거에다가 막 옷걸이 걸거든.
근데 확실히 옷걸이를 좀 안 좋은 걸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의자에다 이렇게 걸어놓거나 이러면은 옷에 확실히 안 좋은 것 같기는 해.
그치. 그러면은 그거 옷 한 번 입었는데 몇 번 안 입었는데 막 울 나가고 어깨 막 갑자기 막 뾰족해지고 그러면은 못 입는 거거든.
맞아.
그러면 그거 얼마나 아까워.
맞아. 지금도 사실 제가 2번처럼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오빠한테 배운 게 많아요. 옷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 관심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는 1번으로 하는 게.
1번 가로로 널기, 2번 세로로 널기.
이거 하나 둘 셋 해? 일단 해보자.
응, 하나, 둘, 셋.
둘, 셋.
2번.
2번. 나도 2번.
뭐야, 1번으로 했었잖아.
아, 근데 이거는 나인이랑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이게 2번 세로로 넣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
응. 그치? 맞지?
그걸 좀 느꼈어. 그걸 좀 느껴서 이거 나도 막 꼰대가 아니야. 막 절대 인정 안 하거나 막 성격이 막 그렇지 않아. 나도 인정할 건 인정하는.
어.
왜냐면은 자취 한 8년 동안은 가로로 널었거든.
응. 응.
근데 8년 동안 내가 가로로 널던 걸 세로로 내가 바꾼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
응.
결국 사람이 8년 동안의 습관이 있거든.
응.
8년 동안 습관 바꾸는 게 힘들어.
응.
근데 해보니까 세로로 넣는 게 편하더라고. 왜냐면은 이런 속옷 같은 경우 여기 쇠에 이렇게 가로 놓으면은 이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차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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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이 세로로 널면은 확실히 저것도 양말 하나 더 맞아.
양말 하나 더 걸 수 있는 정도가 남아. 이게 밴드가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널면 밴드 쪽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
음. 맞아, 맞아. 그러기도 하더라.
근데 이거는 딱 이렇게 안정감 있게.
맞아, 맞아.
좋아요. 그럼 이거는 세로로 하는 걸로.
어. 응.
바로 빨래통으로 혹은 잘 널어서 한두 번 더 사용. 자, 하나, 둘, 셋.
어.
1번.
2번.
아, 이거 무조건 1번. 아, 이건 진짜 또 말이 많네.
내가 그래서 나연이가 오면 내가 빨래감이 내가 엄청 많아져.
나는 이제 본가에 부모님이랑 같이 살기 때문에 내가 직접 빨래를 하고 그럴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제 그 빨래가 양이 많아졌을 때 얼마나 힘든지 그걸 내가 정확하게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음. 음. 음.
근데 그래도 더러운 몸을 닦고 난 수건을 말려서 다시 쓴다는 건 좀 나는 좀 찝찝해서 못 하겠어, 그렇게.
음. 자, 내가 설명해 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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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내 몸을 닦았어. 어쨌든 내가 샤워를 했잖아. 깨끗한 몸이잖아. 깨끗한 몸을 닦은 거잖아, 수건은.
음.
근데 뭐가 더럽다는 거야?
아, 그래도 뭔가 물이 한번 묻었잖아.
어.
뭔가.
어쨌든 그 물은 이렇게 널어두면은 수건이 다시 조금 마르지? 그럼 한 번 정도 또 세수를 하거나 손 씻거나 그러고 나서 얼굴도 한 번 더 닦을 수 있는 거고.
왜냐면 샤워하고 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쓰잖아.
어. 음. 음.
머리도 이렇게 한번 말리고 몸도 닦고 발도 닦고 이러는데 그걸 나중에 또 세수한 얼굴에다 또 이렇게 닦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이 썼던 수건이면은 찝찝해서 나도 안 하는데 내 몸 닦았던 수건인데 뭐 얼굴 한번 손 한번 더 닦는 게 뭐가 찜찜하다는 건지 나는 잘 모르겠어.
응. 난 찜찜해. 나는 그래서
그러면은 씻을 때 깨끗이 씻어. 그러면 안 침침해.
아니.
수건걸이가 있잖아.
응.
그럼 수건걸이 왜 있는 거야? 이거 넣을 게 아니면? 나 지금 이거 방금 생각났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다른 게 샤워를 하고 쓴 수건이랑 그냥 얼굴이랑 손만 닦는 수건이랑 다른 거지.
어. 어. 바로 빨래통으로 가잖아?
응.
빨래통으로 가서 이렇게 내가 썼던 수건, 젖은 수건이 계속 쌓이잖아? 한 하루 있으면 수건 다 엄청 막 냄새가 막 장난 아니야. 막 여기서 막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집에 막 되게 습해지고.
그러니까 빨래를 자주자주 해야지. 오빠는 빨래 자주 안 하잖아.
그러면 이게 자취하다 보면은 빨래를 자주 하면 어떻게 돼? 빨래 세제도 빨리 바닥에 나겠지.
응.
그럼 빨래 세제도 자주 사야 되겠지.
음.
섬유 유연제도 자주 사야 되겠지.
음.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는 거지. 나이니까 잘 몰라서 그래.
음.
이게 <laughs> 나연이가 자취를 하다 보면은 이 생활비라던가 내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게 확실한 그게 생기거든. 빨래 세제 한 통에 얼마구나, 섬유유연제 한 통에 얼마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은 그런 것도 조금 아낄 수도 있는 부분이고, 뭐 그런 말이 있을 수 있겠어. 그거 뭐 한 몇만 원 아낀다고 뭐 하겠냐. 그 몇만 원 아끼면 아 좋아. <laughs>
아, 그렇게 얘기하면 그게 좀 다른 것 같아. 오빠는 이렇게 샤워를 하고 머리까지 다 감고 머리 말리고 몸 다 닦고 하면은 수건이 좀 덜 젖은 거지. 나는 머리 한 번 머리를 이렇게 말리고 나면 수건이 다 젖어.
그치.
그래서 나는 거의 막 두 개를 쓸 때도 있어. 한 번 샤워할 때.
이거 팁. 그래서 나는 그렇게 한다니까? 그래, 머리카락은 예외야.
응.
나연이가 머리가 나보다 기니까 머리 닦으면 바로 젖을 수 있어. 이거 팁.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꼭 샤워하고 나면 난 이걸 꼭 해.
뭐?
봐봐. 샤워하고 나면은 몸에 막 물이 묻어있잖아. 닦기 전에 이거 알지?
아,
난 이걸 꼭 해.
응.
몸에 있는 물을 손으로 좀 이렇게 탁, 탁, 아! <laughs> 이게 털어내면은 몸에 물 자체가 많이 안 묻어 있어.
아,
그러면 그냥 툭툭툭 하면 끝이야. 그러면 수건 자체가 많이 젖지도 않아.
음, 음,
그건 팁이야. 근데 나연이는 좀 이렇게 하기가 좀 그럴 수 이렇게 <laughs> 하기가 잘 안 될 수도 있는. 어쨌든 좀 이렇게 팔이나 뭐 다리 같은데 좀 이렇게 탁탁탁 털면은.
음. 그 물기를 좀 털어내고 닦으면 좀 낫다.
그치. 맞아 맞아.
오케이.
그건 개꿀팁.
1번 집 가서 빨지 뭐. 2번 당장 닦아야 해. 하나, 둘, 셋. 1번.
2번. 아, 무조건 2번이지 이건.
근데 오빠랑 만나서 이런 일이 많았거든요. 저는 뭐 먹다가 좀 잘 묻히더라고요. 맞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오빠는 이제 그거는 또 옷에 또 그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아유, 아유, 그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왜?
아니, 패션 유튜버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그 좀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바로 닦아주더. 이렇게 저는 할 줄을 잘 몰라요. 근데 오빠가 그걸 맨날 항상 잘 닦아줘가지고 항상 이렇게 남는 거 없이 그 얼룩 없이 항상 없애주긴 해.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 요새 뭐 얼룩 제거제가 되게 많이 잘 좋은 게 되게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래도 가장 진짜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얼룩이 묻자마자 바로 닦아내는 게 그게 제일 좋아.
음.
그게 제일 중요해.
어떻게 닦는 게 좋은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이제 흰옷 같은 경우에 얼룩이 묻었을 때는 과탄산소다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해가지고 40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다가 부어가지고 넣으면 얼룩이 잘 제거가 되기도 하고, 과탄산소다는 이제 표백 기능이 있기 때문에 흰옷 한정, 검은색 옷이나 이런 색깔이 있는 옷에 과탄산소다를 넣으면은 완전 큰일 난다.
음, 음, 음.
옷에 물이 다 빠져버리는 거지.
아예 그 색소가 빠져버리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뭐 얼룩이 묻자마자 바로 물로, 그러니까 이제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우리가 평소에 얼룩 제거제나 내가 그래서 과탄산소다를 내가 항상 챙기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
음, 음,
그래서 중요한 게 얼룩이 묻었을 때는 물로 이렇게 닦으면서 그 얼룩을 최대한 희석을 시켜줘야 돼.
음,
그래야 그걸 나중에 집에 가서 더 추가로 이제 빨아도 그게 잘 지워지는 거고, 웬만한 것들은 좀 소량 묻었을 때는 바로 휴지나 뭐 물수건 같은 거에다가 물 적셔가지고 아예 옷을 적셔 계속 이렇게 두드리기만 해도 충분히 그 얼룩이 다 희석이 돼가지고 먹은 자리에서도 웬만한 것들은 다 지울 수가 있어.
음.
그럼 집에 와서 다시 빨아야 되는 그것도 안 해도 되고.
이거 꿀팁이네요.
그치. 나 그런 거 되게 잘 알잖아. 잡지식 많잖아.
맞아, 그런 건 맞아. 내가 좀 배워야 되긴 하지.
설거지를 할 때도 되게 펌핑을 두 번, 세 번 막 쓰더라고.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그래서 내가 지금도 우리 집에도 그냥 두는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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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난 저기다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빠가 이거 부서진다고 밑에다 주는 거야. 그게 좀 이해가 안 갔어 처음에. 그러니까 내가 오빠를 만나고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처음 했어.
그 전자레인지 쓰는 거 자체가 되게 좀 불안해.
아, 아니. 아, 이거 진짜 또.